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자. 이게 f prime x야.
네.
우리는 여기다 부호를 표시하지. 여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표시를 하잖아.
네.
그 이유가 뭐야? 이 플러스라는 게 증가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고 또 또 또 또 또 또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서 내려가지, 그치?
네. 네.
여기까지 내려가지, 그치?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네.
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증가 감소 증가를 의미하지, 그치?
네.
그래서 그때 값을 갖고 극소 값을 갖고 이런 거지, 그치?
네.
그러니까 도함수가 x축에서 이렇게 만나는 이런 점에서, 즉 도함수가 0이 되는 이런 값, 이거 아마 알파 베타라고 해볼까? 뭐 알파 베타에서 그 값을 갖는 거지, 그치?
네.
일단 이건 알고 있어.
네.
그렇다면 이 문제를 보자고. 그러니까 결국 어디에서 그 값을 가질지를 알려면은 결국 우리 뭘 해야 돼?
미분?
그렇지, 얘를 알아야지. f prime x. 여기까지 된 거야?
네.
당연히 우리 얘 뭘 해야 돼? 미분을 해야겠지.
네.
그래서 f prime x는 미분해주면
3x제곱 6kx 마이너스 3k 플러스 1.
이거잖아, 그치?
네.
근데 이게 극대값도 있고 극소값도 있다 그랬으니까 뭔가 x축에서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거잖아, 그치?
네.
근데 그 만나는 점 x값이 여기에 있다는 거야. 여기에서 극대값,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 값이 요 x축과 만나는 요 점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는 얘기지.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플러스 1 있는 거. 여기까지 아는 거야.
어, 여기부터 좀 헷갈렸어요.
지금은 괜찮아.
괜찮아요. 네.
이제는 알아서 여기까지 된 거야.
네.
일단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지. 응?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2차식이, 그치?
네.
그럼 뭐 여기서 뭐 떠오르는 거 없어?
어,
X축과 2차식이 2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아, x절편?
그렇지? x절편이 서로 다르게 두 개가 있다 하면 여기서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건 근이라고 그랬잖아.
네. 어, 알파 플러스 베타?
x절편은 근. 두 근의 합이 떠오른다고?
네.
두 근의 합이 어떨 것 같은데? <laughs> 뭔지 모르겠지.
어, 안 나오네요. <laughs> 네.
응? 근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잖아.
네.
이게 근이잖아.
아, 판별식
근. 서로. 그렇지. 판별식 t가 0보다 어떠해야 될까?
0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돼. 이건 자연스러워야 돼.
네.
자, 항상 2차 함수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는 0인 방정식으로 생각했을 때 근을 생각을 해야 돼.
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이게 실근인 거지. 이게 붕 뜨면 허근인 거고, 이건 d가 0보다 작다.
네. 허근.
이건 d가 0보다 크다. 접하면 d는 0이다.
중근. 네.
이런 게 늘 떠올려줘야 돼. 그래서 판별식 d가 0이다. 야, 0보다 크다가 하나 떠올라야 되는 거고.
네.
그 다음 이게 2차 함수에서는 이 축이 되게 중요하거든. 축.
네.
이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인 건 알고 있어?
네.
그렇구나. 여기 a에 해당되는 게 3이고 b에 해당이 되는 게 6k잖아.
3, 6. 아, 네.
X 앞에 있는 거니까 x 떼고 요거야.
네.
이게 b에 해당되는 거야. 이게 요거거든?
네.
그럼 근데 요게 얘하고 얘 사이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
네.
그렇지? 그럼 거기서 우린 뭘 쓸 수가 있냐면은 뭘 써야 되는데? 뭐 약분이 되니까 마이너스 k가 그러니까 뭐하고 뭐 사이에 쓰면은 그렇지, 부등식이 등장해야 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네. 네.
요거 등장을 하고, 그리고 1을 대입했을 때 이게 먼저 번에도 한 얘기인데 이 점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이 점은 이 점의 y좌표가 x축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점의 y좌표가 1, 이 그래프의 식이 f'x니까 f'1이거든.
네. 네.
요 놈이 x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x에다 1을 대입한 놈이 0보다 어떻다는 얘기야?
커요.
좀 더 크다는 얘기. 마찬가지 얘기로 f' 마이너스 1도 0보다 어떻다는 얘기야?
크다.
크다는 얘기야. 요것들을 다 생각해야 돼.
네.
이건 좀 쉬운 게 아니야. 좀 산수가 많아. 판별식 D를 먼저 해주면은, 근데 짝수니까 4분의 D 알아?
네. 네.
B땡의 제곱 마이너스 20으로 가자고. B땡이 3k지?
네.
3k 제곱이니까 9k의 제곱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 근데 마이너스 또 있네? 플러스로 바뀌겠고 3k 플러스 1, 이게 0보다 어때야 돼?
네. 크다.
커야 되지, 그치? 근데 이거 0보다 써보죠. 9k의 제곱 플러스 9k 플러스 3이 0보다 크단데,
네.
아, 이게 요런 부등식 풀 줄 알아?
어, 3으로 먼저 묶은 다음에
일단 3으로 묶자고. 묶었어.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3 없애버렸던 것까진 풀었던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풀었다고? 여기 부등식을 못 푸는구나. 아하. 자, 부등식은 2차 이상, 사실 1차 부등식도 그래프로 풀 수가 있거든?
어,
2차 부등식은 무조건 뭘로 생각해야 되냐면 그래프로 생각하는 게 좋아. 그래프, 잠깐 딴 얘기를 해볼게.
네.
점점 길어지겠는데?
<laughs>
이게 나중에 지루할 텐데. 어쨌든 선생님 딴 얘기를 한번 해볼게. 어떤 2차식이 있대.
네.
fx래. 얘가 1이고 얘가 3이야.
네.
근데 fx가 0보다 크다. 이 부등식의 답을 구하래. 어떻게 해야 될까? 답 구할 줄 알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그러면은 선생님이 먼저 시간에 이게 자꾸 y라고 강조했지?
네.
Fx가 0보다 큰 데가 어디니라는 질문이거든 이게.
네.
근데 fx가 y니까 y좌표가 0보다 큰 데가 어디니라고 질문하는 거야. 즉 예를 들어서 요 점은 요 점은 요 점의 y좌표는 0보다 크니?
커요.
요 점은 그러니까 요런 데는 다 0보다 큰 거지?
커요. 네.
여기도 다 0보다 큰 거지?
네.
이 빨간색 점들의 x좌표는 어디지? 빨간색 점들의 x좌표는 여기 있는 애들이지.
1 아니면 3. 아,
요 점의 x좌표는 여기 있을 거고 요 점의 x좌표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애들이란 말이야.
네.
그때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답을 뭐라고 써야겠니?
어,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
그렇지. x는 3보다 크고 x는 1보다 작다가 답이야. 이렇게 부등식 푸는 거거든.
네.
만약에 문제가 바뀌었어. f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y좌표가 0보다 작은 데가 어디니? 라고 묻는 거야.
네.
y좌표가 0보다 작은 데가 여기지.
네.
근데 y좌표가 0보다 작은데 y값이 0보다 작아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뭘로 대답을 하는 거야?
네.
x의 범위로 대답을 하는 거지. x가 1보다 크고 3보다 작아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야.
네.
이해가 되신 겁니까?
네, 됐어요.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어. Fx가 0보다 크다의 답이 뭐니? 이렇게 물어봐. 그럼 이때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 0보다 큰 데가 어딘지를 찾아야 되는데 이 점의 y좌표는 y좌표다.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데 이게 y인 게 되게 중요해.
네.
y좌표가 0보다 큰 데가 어디니라고 묻는 거야. 여기 다 되잖아.
네.
다 되는데 답을 어떻게 써야 되지? 다 되니까 다 돼요 이렇게 쓰긴 그렇잖아. <laughs> 그러니까 x를 물어보는 거잖아. x는 다 돼. 아니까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답을 쓰는 거야.
실수에. 아, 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뭔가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야 돼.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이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림을 그리려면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서 우리가 얘네들을 이런 것들을 구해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걸 알아내야 될 거 아니야 먼저 그림 그리기 전에.
네. 네.
그치? 그럼 여기서 또 뭘 생각할 수가 있냐면 판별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완전 제곱꼴로 바꿔가지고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거든.
네. 아,
근데 이거는 판별식이 조금 더 편할 것 같은데 3의 제곱 9잖아.
네.
4의 C가 4 곱하기 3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10이란 말이야. 9 빼기 10이니까 0보다 작아.
네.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면 어떻다 그랬지? 아까 그래프가 붕 뜬다 그랬잖아.
혹은, 네.
그러니까 얘는 그림을 그려주면은 이렇게 붕 뜰 거야. 근데 이 계산된 결과는 y좌표일 거 아니야. 이 계산된 결과가 0보다 큰 거니까
네.
0보다 큰 데가 어디니라고 묻는 거지 사실. 근데 싹 이 상황이잖아. 지금 이 상황이잖아.
네.
답을 뭐라고 해야 돼? K는?
실수 전체.
그치. K는 실수 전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항상 성립하는 거야. K 어떤 수를 들어도 항상 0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판별식은 항상 성립하는 거지. 0보다 큰 게.
네.
판별식 D 이 조건을 따질 때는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만 따지면 돼? 요거하고 요것만 따지면 돼. 응? 이게 좀 짜증나는 문제인데 시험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문제는 아닌데 <clears throat> 이 간혹가다 나와. 그래서 안 할 수는 없어. 알면 좋아. 이런 건 솔직히 좀 알아줘야 돼. 좀 힘들더라도 아는 게 좋아. 어쨌든 이 조건에서는 K는 모든 실수로 다 돼.
네.
응? 요거 범위 구했지. 이제 요거만 하면 돼. F1. F1은 여기다가 뭐 대입하는 거야?
1,
1 대입하는 거지? 좀 지우고 할까? F1이고 F prime이구나. 1 대입하면은 3 플러스 6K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이 0보다 커야 되는 거구나.
3 플러스 6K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
그러면은 3K가
어, 마이너스 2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고 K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커야 되는구나. 그지?
네.
지금 나온 게 요거 나왔고, 요거는 항상 성립하니까 필요 없고, 요거 두 개, 요거 뭐 필요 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이제 하나 더 요거 해주면 되지?
네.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3 플러스 3 마이너스 6K
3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
이게 0보다 더 커야 되잖아. 그치?
네.
그럼 마이너스 9K가 마이너스인가? 그럼 K는 9분의 2보다 어떻게?
네.
작다네.
어, 아, 네.
맞아? 그럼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공통 범위는? 그럼 공통 범위 구할 때 안 헷갈려?
어, 빠르게는 못 풀어요.
헷갈려? 헷갈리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요거 그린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3분이니까 요쯤 있겠지.
네. 네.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다. 이쪽으로 가는 거고, 이거는 9분의 2니까 1보다 작은 거니까 요쯤 있을 것 같아. 그지?
네.
9분의 2. 조건이 몇 개야? 3개지.
네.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얘 빼고 x축 전에까지만 그어.
네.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났지? 두 점에서 만났지? 두 점에서 만났지? 한 점에서 만났지?
네.
근데 조건이 몇 개야? 세 개지.
네.
그럼 세 점에서 만난 거.
여기 다 세 점에서 만나지.
아, 네.
여기가 답이야. 이렇게 구하면 되거든.
네.
어쨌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고 k의 범위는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고 9분의 2보다 작다가 답이 되겠네. 좀 길고 어렵지?
네. <laughs>
지금 그래, 이 문제.